홍제 전철역입니다. 홍제 전철역. 홍제천을 따라가겠습니다. 네, 내부 순환도로가 보이고요. 인왕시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유진상가로 건너왔습니다. 상가에서 이렇게 밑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유진상가 지하입니다. 지금. 홍제천 지금 위쪽입니다. 상류 쪽이에요. 이렇게 걷지 않고 어, 홍제 전철역에서 십일 번 마을버스를 타면 네, 포방터 시장을 지나서 북한산 갈 수 있는 어, 입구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서 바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저기가 포방교인데요. 이제 포방터 시장입니다. 왼쪽이. 이제 옥천암입니다. 옥천암. 네, 보도각입니다. 보도각. 저기 아래쪽이 서대문 마을버스 십일 번 종점입니다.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이쪽으로. 예, 저쪽에서 어, 녹번 전철역에서 내리면 저쪽으로 올 수 있습니다. 탕춘대성이 보입니다.
제가 보니까 여기는 멧돼지가 막 코로 파헤쳐 놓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창춘대성을, 탕춘대성을 따라 계속 이렇게 올라오면, 네, 족두리봉도 보이네요. 수리봉. 어, 수리봉 쪽으로 가려면 또 불광역에서 독바위 전철역에서 내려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비봉이 보입니다. 뒤쪽에는 이제 향로봉이 있겠죠? 네, 향로봉입니다. 왼쪽으로 가면 어, 고기 터널 나오는 불광역 쪽으로 갈 수 있고, 어, 앞으로 가면 향로봉을 넘어서 비봉을 갈 수가 있죠. 비봉을 갑니다. 산은 아, 겨울에 제일 솔직한 것 같아요. 속을 다 보여주, 보여주잖아요. 속을 다 보여줍니다. <laughs> 겨울이 되니까 어, 생채기, 삭정이 이런 걸 다 보여주죠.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봄, 여름, 가을에는 어, 산도 나무도 어, 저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죠. 읽기 실력이 좋은 분들 출입금지라고 읽잖아요. 그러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어, 그걸 실천하고 지키면 읽기를 잘 하시는 거죠.
안전은 항상 늘 중요합니다. 뭐 산허리 정도 되겠죠? 비봉입니다. 북한산 진흥왕 순수비가 보입니다. 문수봉도 보입니다. 사모바위도 보이네요. 코뿔소를 닮은 것 같습니다. 반드시 등산 장비를 잘 갖추고 올라와야 됩니다. 특히 등산화가 중요합니다. 등산화. 네, 진흥왕 순수비가 보입니다. 북한산 순수비입니다.
고등학교 때 역사 공부할 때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 어, 한강을 두고 서로 어, 영토 확장, 어, 역사 공부하면서 사 세기, 사 세기 마렵 건초고왕, 또 오 세기 고구려 장수왕, 광개토 대왕, 어, 사 세기는 또 백제가 어, 세력을 또 확장을 많이 했죠. 그 다음에 육 세기 신라, 어, 진흥왕. 그러니까 북한산 순수비는 어, 그런 신라의 영토 확장의 에, 결과물인 거죠. 국보 삼 호죠. 어, 지금 이거는, 이 비는, 어, 그렇죠. 뭐 진품은 아니죠. 네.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는데요. 색깔이 다르죠. 색깔이 다릅니다. 전혀. 어, 진본은 우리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백육십팔 년, 구 년 사이에, 어, 세워진 비라고 하니까요. 육 세기 후반인데, 네. 어, 그러니까 순수비는 보통 임금이, 왕이, 어, 그 나라의 땅 여기저기 다니면서 보는 거죠. 자신의 어떤 업적을 또, 어, 기리고, 그런 신, 어, 비니까, 어, 물론 북한에도 또 순수비가 있고요. 어, 함경남도에 있죠. 마운령, 황초령비, 또 창녕에도 순수비가 있는데 참 신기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올라와서 여기다가 세웠는지요. 구기동, 네, 평창동 일대가 보입니다. 예쁜 새가 바위에 앉아 있습니다. 참 또 신기합니다. 여기도 앉아 있는데요. 신기하네요. 어, 야, 또르륵 또르륵 걸어가는데요. 와, 먹이 활동을 어떻게 할까요? 산악사고 많이 생기는 곳이라고 지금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 유의사항을 잘 보고, 어, 규칙을 꼭 준수해야 됩니다. 이제 다시 내려갑니다. 지금 시각이 네 시 육 분입니다. 겨울산입니다.
얼음이 꽁꽁 얼어 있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이월 초인데요. 아, 좀 이쁜데요? 딱따구리. 딱딱딱딱딱. 딱따구리. 어, 저는 비봉에서 바로 내려왔는데요. 어, 나중에 내려오실 때는 향로봉 부근에서, 어, 또 진관사 공원 지킴터로 내려오는 길이 있거든요. 어, 향로봉 쪽이 훨씬 더, 어, 안전하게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소나무 한 그루를 만났습니다. 북한산 지킴이 소나무. 어, 물빛이, 어, 비치색처럼, 그래서 옥색, 옥빛인데요. 이십오 년 전에, 한 이십육 년 정도 전에 스카우트 활동할 때 학생들하고 이렇게, 어, 오늘 왔던 이런 곳으로, 어, 한 백여 명 정도 같이 오면서 여름에, 에, 마치고 이쪽으로 내려오면서, 어, 학생들이 들어가서 물놀이하고 씻는 거죠. 맑은 물에. <laughs> 거의 뭐 초일급수죠. 맑은 물에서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진관 계곡입니다. 이 소나무는 손길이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해요. 네, 이제 진관사 계곡, 어, 다 내려왔습니다. 진관사입니다.
템플관입니다. 템플, 템플스테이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오 층 석탑이죠. 진관사 태극기입니다. 어, 문화재청 등록 문화재 제사백오십팔 호인데요. 한옥마을에 왔습니다. 한옥마을. 마을회관입니다. 마을회관. 한옥카페입니다. 한옥카페. 네, 은평역사 한옥박물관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